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삼 일 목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외친 지 백구십구 일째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외쳐보기 전에 예, 오늘 또 요 무조건 팔리는 카피 단어장의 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두 가지 요소 라고 해가지고, 한 번은 간달씨가 쓴 카피를 읽고 나서 우울증이 나았다라는 연락이 와서 임상심리사에게 그 이유를 물어봤더니 단어 사용법이 거의 심리 카운슬링과 같다는 말을 들었다. 이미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행동경제학자들이 했던 이야기로 어, 이를테면 고객이 어떤 물건을 구입할 때는 합리성뿐 아니라 감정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인데, 이는 오래전부터 카피라이터들 사이에서는 상식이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카피, 문장의 구성, 이게 구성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카피 단어를 중시하면 무엇을 어떻게 말할까가 중요한 기준이지만, 구성을 중요하면 무엇을 어떤 순서로 말할까가 중요한 기준점이다. 이 두 가지 기준점을 생각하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문장의 최소 단위는 바로 이것이다. 구성 곱하기 단어가 반응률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요소가 씨실과 날실처럼 엮여서 판매하는 상품을 알기 쉽게 카피로 만들 때 이에 딱 맞는 고객이 모이게 된다. 구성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순서로 어떤 단어를 배열해 가지고 이야기를 하느냐. 단어도 참 중요하지만 순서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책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또 설명을 해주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거를, 이 법칙을 파소나 법칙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예. 그래서 요거를, 음, 희대의 마케팅 카피라이터가 성과를 내야 하는 모든 직장인에게 보내는 팔리는 카피 문장 이천. 예, 중요한 단어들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요거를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구성을 바꿔서 인생 백 세 시대를 풍요롭게 살기 위한 바이블, 카피 문장 이천 곱하기 검증된 구성 패턴으로 판매에 약한 사람도 판매 달인으로, 이렇게 하니까 훨씬 더 와닿죠. 그래서 요게 정말 이, 어, 정말 엄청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 책을 계속적으로 내용을 읽으면서 제가 쓰는 명함과 명함에 그런 들어갈 문구, 그리고 새롭게 그 정책지도사를 할 때 그 이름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단어들이 있다 보니까 이 단어를 언제 어떻게 적시 적절하게 쓸 수 있다라는 것과 그 순서도 좀 이렇게 구성, 구성을 잘 맞춰서 할 수 있, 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 책은 정말 옆에 두면서 컴퓨터 옆에 딱 두고 뭔가를 작성을 할 때, 그리고 지금 이제 블로그 작성을 또 이렇게 계속 하고 있는데 그런 거 할 때도 옆에 두고 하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이 책은 아 이번에 정말 정책지도사 과정 정말 좋은 책들을 너무 많이 알게 돼서 정말 너무 정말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여러분들도 그 이거는 그냥 그 영업하는 분만 아니고 그냥 일상생활을 살면서 곁에 두고서 살면은 정말 예, 백 세 시대를 사는 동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무튼 강추합니다. 네. 하나, 오늘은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아니, 하나, 하나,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넷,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하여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다섯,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 공부, 일본어 공부를 꾸준하게 했더니 삼 개국 능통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삼십 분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 여덟, 매일매일 일만 보 걷기를 통하여 건강관리를 꾸준하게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이미 다 이루어졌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그리고 환절기인데 감기도 조심하세요. 저도 살짝 코맹맹이 소리가 나네요. 네, 아무튼 좋은 하루 되세요.